안녕하세요. 휘슬러 문정선입니다. 오늘은 휘슬러 솔라임 냄비만의 특별한 손잡이 버튼 조작 방식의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진 속 모습은 냄비 뚜껑을 냄비 바디 보조 손잡이에 걸쳐 놓고 조리 상태를 확인할 수도 있답니다. 휘슬러만의 특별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냄비 뚜껑 손잡이 모습이지요. 간단한 버튼의 조작으로 스팀홀의 개폐 조작이 가능한 손잡이 방식이에요. 스팀홀 기능은 음식의 끓어넘침을 방지해주고 스팀의 배출량에 따라 조리 상태를 가늠할 수도 있답니다. 음표 모양 쪽으로 버튼을 조작하시면 휘슬러만의 특별한 하모니카 소리를 들려주며 스팀이 배출되지요. 오른쪽의 버튼은 스팀 모양으로 버튼을 조작하시면 스팀 배출이 열림으로 스팀이 배출되는 기능이랍니다. 평상시 조리 시에는 스팀의 배출을 열림으로 조작해서 사용하시거나 냄비 손잡이 버튼이 평평한 상태는 스팀 배출의 닫힘을 뜻하므로 스팀 배출이 안 나오게 되지요. 오늘은 휘슬러 솔라임 냄비 특 장점 중에 스팀홀 기능의 닫힘, 열림 기능을 선택할 수 있는 독자적인 기능이 가능한 휘슬러 냄비 뚜껑 손잡이 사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